설인아 인물 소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본명 방혜린, 1996년 1월 3일생, 대한민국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금곡동 167, 50, 서울예술대학교 연기전공 휴학 중. 중학교 2학년 때 아이돌 연습생으로 연예기획사에 입사하였다. 본디 배우를 꿈꿨으나 가수가 되고 나서 배우에 도전하는 것이 더 빠른 길일 수 있다는 회사 측 조언에 기인한 것이며 본인 역시도 가수가 연기를 할 수도 있고 배우가 노래를 할 수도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런저런 내부 사정과 엄격한 관리 규율 등으로 인해 고3이 되었을 때에는 모두가 떠나고 회사에 홀로 남아있게 되었다고 한다. 대학을 가야겠다는 불안감이 엄습해 회사의 양해를 구하고 스스로 대학 입시를 준비하기 시작했다. 그때가 입시 3개월여 전으로 무용을 하는 주변 친구들에게 무용의 기초를 배우고 연습생 생활을 통해 익힌 힙합을 접목해 스스로 무용 안무를 창작하여 실기시험에서 선보인 끝에 서울예술대학교 연기과에 합격한다. 가수 연습생으로 보낸 시간은 약 3년 9개월로 본인은 이 기간에 대해 아쉽지 않다고 한다. 막내 생활 경험으로 인해 눈치가 빨라졌고 이때 배운 노래, 춤, 연기 등이 궁극적으로 본인에게 도움이 되었기 때문이라고 한다. 서울예대 탈춤 동아리 예대민속연구회 출신이다. 데뷔부터 첫 드라마 주연작까지 시켜준 KBS에 대한 애착이 남다른지 본인 나름대로 KBS의 시청률에 공헌하겠다면서 항상 KBS를 틀고 산다고 한다. 그러나 다들 알다시피 시청률 분석기기를 설치한 표본 가구에 해당하지 않는 한 의미 없다. 그러나 본인은 이걸 까맣게 몰랐는지 2018년에 해피투게더에 출연하여 이 사실을 처음 알고 충격을 받은 모습을 보였다. 설마 틀기만 하면 다 올라가는 줄 알았냐는 전현무의 질문에 울상으로 설치해달라고 하면 해주나요? 라고 묻자 제작진이 폭소를 터뜨리기도. 중학교 3학년 때 다이어리 맨 뒷장에 버킷리스트를 만들었다고. 인상만 보면 차도녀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연애고자라고 본인이 언급했는데 서울예대 1학년 재학시절 같은 과 선배와 캠퍼스 커플이었는데 어느 날 남자친구의 SNS에 다른 여자와 찍은 사진이 있는데다가 핸드폰에 꽃돼지라는 애칭까지 있어 남자친구를 의심했지만 그때 남자친구를 너무 좋아해 계속 만났다고. 하지만 결국 들켜 헤어졌다고 한다. 그래서 이야기를 할 때마다 씁쓸해한다. 나이에 비해 성숙한 외모를 갖고 있는데 평소 맞는 배역들을 보면 자신의 나이보다 높은 배역을 맡거나 동갑내기인 청하와 같이 있으면 언니로 오해받고 학교 2017 촬영 때는 김세정과 친해지기 위해 본인이 김세정과 같은 1996년생이라 하자 김세정이 심히 당황했다고 한다. 그리고 이 둘은 약 4, 5년 뒤 사내 맞선에서 만나게 된다.
야구와 인연이 깊은데 어렸을 때부터 팬이었던 두산 베어스의 홈구장인 잠실 야구장 그리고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2019 WBSC 프리미어 12 조별리그 경기인 쿠바전에서 개념시구를 선보였기 때문이다. 시구 장면이 얼마나 유명했는지 WBSC 메인 홈페이지 그리고 한국을 소개하는 영상의 메인을 장식하기도 했다. 김민규와 똑같이 술을 못 마시고 안 좋아한다고 한다. 2022년 4월 위엔터테인먼트를 떠나 골드메달리스트와 전속계약을 체결했다. 설인아라는 예명은 사촌 오빠가 지어줬다고 한다. 영어 이름인 세리나를 빨리 발음하면 설인아로 들린다고. 사실 세리나도 한글 표기로 하니까 저렇게 표기되는 것이지 미국식으로 발음하면 설인아처럼 들린다. MBTI 성격 유형 결과는 INFJ이다. 설인아는 학교 2017 주연 배우였던 김정현, 김세정, 장동윤이랑 다른 작품에서도 만나게 되었다. 김정현과는 철인 왕후를 같이 찍었고 김세정과는 사내맞선을 같이 찍었고 장동윤과는 오아시스를 찍게 된다.